안녕하십니까, 투자왕입니다. 오늘은 오디오 녹음만 해드리고, 제가 뭐 영상은 어차피 차트 하나 띄워놓고 정지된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목소리로만 오늘 제가 돈 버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은 주식을 사실 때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의류 사업을 하고 있는 의류 주식과 삼성전자, 미래의 모든 사업을 전두지휘하고 있는 삼성전자, 미래의 모든 사업을 리드하는 이 두 주식을 단순히 사업으로만 놓고 기준점을 설정하고 바라봤을 때 어느 것이 세력들이 올리기 쉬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은 이러한 핵심적인 개념들의 흐름을 유기적으로만 이해하면은 돈 벌 수 있습니다. 당연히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하는 삼성전자가 단순히 의류 사업하는 의류 주식보다 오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 이유는 세력이 입각하면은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은 주식을 아주 큰 돈으로 많이 삽니다. 그러면 그게 수익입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주식을 단순히 많이 산다고 해서 수익이 아니죠. 상승을 한 상태에서도 팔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의류사업을 하고 있는 의류 주식이 뉴스를 띄워서 팔기가 쉬울까요? 아니면은 정말 새로운 기술 나왔다. 미래를 선도할 기술 삼성전자 flexible display 나오고 뭐 미래를 선도한 낸드 플래시, 차세대 낸드 플래시를 개발했다. 이러한 뉴스에 매수자들이 열광을 할까요? 답도 나와 있죠. 이러한 뉴스의 원리로 미래지향적인 주식을 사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돈 버는 핵심이에요. 하지만 많은 개인들은 분산 투자라 하니까 철강 사업하는 거 사고 있고 철강 사업하는 거 아무리 뭐 재무제표 좋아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슈를 붙이기도 어렵고 이슈가 매수자들을 자극하지도 않고 큰 돈을 사서 팔아먹기가 어렵습니다. 주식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가치 투자라고 재무제표 보고 재무제표 좋으니까는 재무제표 좋은 것들 사가지고 분산 투자해라? 절대 돈 못 법니다. 포스코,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것들 분산 투자 10년 전에 했어도 다 손실이에요. 적어도 한국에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관점을 잘 장착하셔야 됩니다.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하는 애들을 사라. 이래서 제약주들이 얼마나 좋습니까? 제약주들은 미래지향적이고 신약들 계속 개발하고 있고 인류가 있는 한 죽음과 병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신약을 개발할 때마다 엄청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기회의 산업이죠. 이런 걸 사시란 말입니다. 이런 느낌의 주식을 사라. 근데 여기에 문제점이 있죠. 우리의 한국 시장은 1%밖에 안 되는 구멍가게이고 해외의 많은 자본들은 코스피를 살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 없는 잡주를 사서 나의 피 같은 돈을 뭘 믿고 맡기시겠습니까? 이 개념을 또 잘 깨달으셔야 돼요. 주식은 상장 폐지되면은 끝이에요. 돈 다 날립니다. 그러면 우리 투자하신 분들은 뭐 작은 돈 말고 정말 큰 돈으로 내가 투자를 하기 원한다면 그 큰 돈을 과연 쉽게 아무 생각 없이 작은 마음으로 쫄리지도 않으면서 이름도 없는 근본도 없는 잡주가 몇 년 뒤에 큰 돈을 벌어줄 거라고 하면서 투자를 어떻게 쉽게 할 수 있겠냐고요. 이거는 주식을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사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돈을 잃으면은 큰 타격이잖아요. 작은 돈으로 할 것도 아니고 주식으로 좀 수익이 좀 들어온다라고 생각할 만한 금액의 돈은 몇 천만 원, 크면 막 1억 넘어가겠죠. 이 돈을 잃고도 난 괜찮아 할 수 있습니까? 괜찮아 할 수 없으니까 삼성전자를 사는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증시입니다. 그 자체예요. 시총을 차지하는 것 비중과 세계에서 이익을 내는 비중, 보장을 받았다는 겁니다. 삼성전자에도 우리나라 연기금 돈이 몇 조가 들어가 있죠. 몇 조까지는 아닌가? 몇 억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찾아보시면 돼요. 아무튼 많이 들어가 있죠. 그 연기금의 돈도 허투루 날릴 수 있어요? 모든 게 이 모든 묶여있는 금액들과 삼성전자가 가진 기술력은 우리나라 코스피를 대표하는 겁니다. 코스피를 대표한다는 것은 쉽게 망할 리가 없다는 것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길 때 정말 걱정을 안 하고 맡기죠. 이 걱정이 없이 맡김이라는 거는 얼마나 중요합니까? 나의 큰 돈을 걱정 없이 불려서 이자까지 더해준다. 하지만 은행 이자? 많아야 2%예요. 2% 받아서 뭐합니까, 사실. 그래서 다른 거 알아보지만 사실적으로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건 주식이 가장 커요. 주식으로 들어오는 배당금 이런 수익들이 가장 큽니다. 로또 이런 거는 확률이 낮잖아요. 예? 내가 어디 가서 10분의 1의 확률로 정말 잘 돼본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10%의 확률도 나는 항상 혜택을 받으면서 살았다. 그런 사람 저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확률 없는 것들은 사실 하지 마세요. 왜 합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떠한 주식을 사야 되는가는 개념이 좀 섰을 겁니다. 우리의 돈은 가벼운 게 아니고 잃으면은 정말 내 삶이 힘들어질 정도, 위험할 정도의 돈이니까 안정성이 보장된 걸 해야 되는데 은행 같은 것들은 2% 받아서 뭐 합니까? 이해되셨죠? 그럼 주식을 해야 됩니다. 주식을 해야 되는데 내가 정말 저평가 가치주? 저평가 가치주라는 거는 얘가 앞으로 잘 날지 잘 나갈지도 당장에 모르겠고 그러한 주식을 사서 들고 간다는 거는 사실 엄청난 도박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게 대박이 나면 엄청난 수익을 내겠죠. 이거는 어떠한 원리랑 비슷하냐면 내가 로또 되면은 인생 역전이야. 어? 하지만 로또 될 확률 뭡니까? 860분의 1이잖아요. 860만 분의 1. 벼락을 뭐 몇 번이나 맞아야 돼. 벼락 맞아본 사람 계세요? 벼락을 몇 번 맞아야 되는 확률을 가진 게. 그 확률이 그렇게 높다는 건 뭐예요? 몇 천만 원, 예? 몇 억 로또 사도 될지 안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될지 안 될지 모른다가 아니라 몇 억을 너가 잃어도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그만큼 인생 역전을 바랬으니까. 근데 우리의 피 같은 1억 그런 돈 잃으면 인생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잃으면 안 됩니다. 안 되죠. 잃으면 안 되겠다고 설정을 했으면은 저평가 가치주 같은 잡주를 바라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셔야죠. 현실적으로. 예? 그냥 떡하니 모니터 앞에서 앉아가지고 주식을 어떻게 하냐 배우면은 저평가 가치주 사갖고 그걸 발굴해갖고 대박을 쳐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지만 현실로 돌아와서 직접 내 돈으로 주식을 사야 된다라는 개념의 현실에서는 그러한 개념은 아예 배제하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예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제가 말했죠. 셀트리온도 사실 좀 별론 것 같아요. 그 초기에 대박 터뜨렸던 그 뭐 싱가포르 국부펀드 걔네들 다 떠났잖아요. 팔고. 왜 떠났겠어요? 제가 여기서 지금까지 제 영상 오래도록 들어주신 분들을 위해서 큰 팁을 정말 어디에서도 알려주는 않는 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돈 좀 버시라고. 이렇게 안정된 주식을 제가 설명해드린 거에 입각해서 사신 다음에 그 주식을 이익을 볼 수 있는 확률에 제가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최초일 겁니다. 그렇죠? 그 회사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그 회사의 임원들입니다. 전자공시에 그 임원들이 주식을 살 때 얼마, 한 주에 얼마에 샀다 다 공시해 줍니다. 다 이해 가셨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